너무 귀엽다. 자, 나트랑 깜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깜난. 이렇게 짐 찾는 곳 앞에 환전소도 따로 있습니다. 핸드폰도 다 할 수 있고. 그랩을 잡아보다가 그냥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서 40만 동에 가려고 합니다. 그랩은 50만 동이었어요. 티아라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Where you from? Busan or Seoul?
So.
So, only five fan Korea.
와우.
This so many my fan.
<laughs> 짱이다.
어이.
<laughs> 티아라 메들리에요. Sex Love. 짐을 다 들어주셨어요. 짠. 지금 새벽이고 나트랑에 도착한 지 1시간 정도 됐는데 sunrise 투어를 <laughs> 가고 있어요. 이런 느낌입니다.
깔끔해.
네, 깔끔해요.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근데 여기도 있어. 애기도 많아. 아, 해가 떴습니다. 금방 뜨네요, 해는. 와우. 최고예요. 저희 너무 재밌어서 두 번 타러 갑니다. 이렇게 밧줄도 내려줍니다. 와, view가 장난이 아니에요.
점심은 여기서 먹습니다. 와, 엄청 빨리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welcome drink가 맛있는 것 같아요. 고소한 맛? 저는 고수를 좋아해서 고수를 따로 달라고 요청을 드렸더니 엄청 많이 주셨어요. 고수는 이렇게 칠리 소스를 섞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음식은 엄청 빨리 나오는데 그냥 먹을 만한 정도?
난 간이 좀 심심해.
새우는 그래도 맛있어요. 망고 스무디도 시켰습니다. 그리고 커피는 이 오레오랑 같이 나와요. 무심하게.
좀 연해, 근데. 그래서
연해 보인다. 진짜 진하다.
맛있지?
근데 살짝 요거트 맛도 나지 않아? 이상 저의 후기였습니다. 가격은 요렇게 되고 한국 돈으로 15,000원 정도 됩니다. 제가 하루 전날 티켓팅하고 온 거지만 그래도 나름 준비를 한번 해봤답니다. 이게 지폐가 좀 보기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깔끔히 해놨어요. 원래는 이거를 붙여야 되는데 못 붙였어요. 가위가 없어서. 두 번째 코스는 사원을 왔습니다. 거꾸로 가는 코스예요. 거꾸로 가는 코스. 여기는 마지막 코스인 양떼 목장입니다. 귀여워.
조금씩 줘, 나눠서.
우와, 우와. 마사지를 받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80만 동입니다. 짠. 여기입니다. 메뉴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타이거 새우, 그리고 요거는 스프링 롤입니다. 자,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짜.
짠. <laughs> 진짜 귀여워. 일로 오래. 애기도 귀엽고. 나퉁시장입니다. 그리고 기념품들. 여기에 키티들도 엄청 많아요. 가짜. I love 나트랑. 망고 주스 1,250원입니다. 맛있네요. 완망.
25? 오케이.
와. 아, 너무 좋아요. 나의 수줍은 발가락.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손이 부었어. <laughs> 아, 쌀국수도 있어요. 그리고 김치도 있습니다. 팬케이크랑 빵까지. 조식 맞습니다. 와, 이거는 호텔에 있는 수영장이거든요. 시원해. 와, 저는 사람이 분명히 많을 줄 알고 수영복을 안 챙겨왔거든요. <laughs> 수영장에 정작 들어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대박이다. 와우. 저는 salted 크림 연유 커피 요 사이드로 시켰어요. 안에도 있어요. 근데 안에는 아무도 없어. 이거 안에를 모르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어, 2층도 있네.
이렇게 완전 화려합니다. 이거는 salted 크림 라떼 큰 사이즈고 요거는 아메리카노입니다. 우와, 우와. 오, 오, 오. 비나이 마켓에 왔습니다. 단마켓은 제 스타일이 아니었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안녕. 안녕. 여기는 진짜 그냥 시장입니다, 시장. 사람도 없어요. <laughs> 머리 다 깼는데 지금? 어머머머, 깜짝이야. 아이고, 말랐어, 말랐어. 아이고, 깜짝이야. 진짜 외지인이 저희밖에 없어요. 멍멍이들 왜 이렇게 나와 있어, 도로로.
애들이 말랐어.
못 먹었나. 저의 계피 케이크.
저 한국 거야.
북한 과자. 한국 과자야?
한국 가던데?
여기서 띵띵띵 띵띵띵. 여기서 이 노래 나와요. 여기는 미니소가 있는데 어제 갔던 미니소보다 큰 편이다. 우와, 키티다. 귀엽다. 이런 가방이 있어요. 귀엽다.
귀여운 게 많아요. View가 정말 좋죠? 나트랑 하이디라오입니다. 나트랑에서 하이디라오를 올 줄은 몰랐는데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짠! 토마토탕, 홍탕, 버섯탕 이렇게 시켰습니다. 와, 이게 나트랑에는 수박이 있습니다. 용과도 있어요. 짠! 새우 맛있겠다. 라라라라. 이거 소금 맛있어요. 야채도 듬뿍. 와.
오, 쩔어, 쩔어. 오, 야, 쩔어.
오, 살짝 무서운데? 야, 이 바람 생각보다 너무 많이 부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머리를 아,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 규모는 꽤 큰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알록달록합니다. 애기들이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이쁩니다. 아, 힘들어. 우와, 들어가나 봐, 들어가나 봐. 다들 밥 먹고 있어요. 귀여워. 쩝쩝 먹네, 쩝쩝. 이제 밥을 먹고 산책을 하는 거예요.
와, 저거 봐. 걷는 게 좀 어색하다.
<gasps> 아니, 우아한데?
어.
안녕. 오! 하트다, 코가. 코가 하트야. 여기에 얼룩말도 있어요. 쟤네도 엉덩이 귀여워, 동그라미 있어. 그지? 여기 애기 때 사진인가 봐요. 이렇게. <gasps> 어머, 어떡해. 귀여워. 얘도 귀여워. <laughs> 안녕. 아, 귀여워. 근데 똥이 크네, 생각보다. <gasps> 이뻐, 이뻐주세요. 와.
아니, 무슨 애들 하는 걸 하고 있어. 가자.
해가 진 모습입니다. 지금 몇 시야? 6시면은 이렇게 어두워져요. 금방 어두워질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타고 숙소 가는 길인데 700원이에요, 700원. 아, 갈릭 맛조개입니다. 제가 먹고 싶었던 거예요, 새우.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목이 답답해서 목걸이를 풀려고 했는데 이 목걸이가 바크에 꺼버렸어요. 얼굴만 이만해. 처음에 느끼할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이 갈릭 치즈볼도 맛있거든요. 국물이 맛있어요.
제가 먹고 싶었던 요 새우. 원래는 새우가 가장 먹고 싶어서 왔는데 피조개 맛있어요, 피조개.
그냥 이거 먹어봐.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도 한국에서 먹는 거에 한 양 2배 정도 되는 것 같아. 진짜 많다.
양 너무 많아.
간이 딱 적당해.
확실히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는 간이 잘 맞아.
다 먹었습니다. 맛있었다. 메뉴 7개에 65,000원 정도 된다. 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발 마사지만 받고 왔거든요, 한 시간에. 근데 붓기가 싹 빠졌어요, 진짜로. 붓기가 싹 빠졌어. 최고! 베트남 살 거 없다더니 그래도 한 면을 꽉 채웠습니다. 짜라라라라. 그리고 미니소에서 득템한 키티 가방들 이렇게 두 개에 30,000원이다요. 완전 잘 샀습니다. 나트랑 또 오겠습니다. 저희가 2박 3일을 묵었거든요. 필터가 진짜 누래질까? 했는데 정말 누래졌습니다. 베트남 여행 오시는 분들은 꼭꼭꼭 구매하세요. 이거 다이소에서 5,000원이거든요. 필터 교체품은 2,000원이면 또 구매를 하거든요. 요거는 진짜 가성비도 좋고 정말 최고입니다. 나트랑 여행에서의 급 블레이즈. 안녕. 너무 귀여워. 쟤 진짜 귀엽다, 쟤. 이 색깔입니다. 한 장 더 있었어. 맛조개 모닝글로리예요, 이거는. 밥입니다. 반새우입니다, 반새우. 고수가 진짜 많이 넣는다. Thank you.
어, 예.
진짜 커요. 이만해. 앞머리가 있거든요? 이게 CCCP에 있는 핸드 워시거든요. 이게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직접 직원한테 물어봐서 샀습니다. 요거예요, 요거. 나트랑 야시장에 한번 와봤습니다. 공항 가기 전에 한번 와봤어요. 여기가 근데 엄청 짧대요. 그래도 한 번쯤 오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귀엽다. 얘 너무 똥키티다, 똥키티. 만동에 샀어요.
하나, 둘, 셋. 너무 귀엽다. 이게 예뻐서 이거를 하려고요. 제 거 만들어주고 있어요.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두 개에서 10,000원이에요. 10,000원. 10,000원, 2,000원 정도? 나트랑에서 마지막 메뉴는 돈가스입니다. 여기는 투어할 때 가이드님이 맛있다고 추천해준 곳입니다. 드디어 3시간 만에 머리를 풀어봤는데 사실 조금 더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는 중간에 베이글도 먹고 드라마도 보면서 뗐기 때문에 무튼 이렇게 저의 일탈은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너무 귀여워. 귀찮은가 봐. 간다. 가버렸다.